그레타 가르보는 신비스러운 내면적 아름다움과 관능적 매력으로 때로는 모던하고 중성적인 이미지를 불러일으키는 등 다양한 아름다움과 연기력을 두루 갖춘 배우였습니다. 그레타 가르보의 신비로운 이미지는 외국인으로서의 출신 배경과 독특한 억양 등에서 영향을 받았지만, 무엇보다 모자를 애용하여 얼굴을 반쯤 가리고 드러내지 않았던 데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그레타 가르보를 더욱 신비스럽게 만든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그녀의 상징적인 패션, 특히 얼굴을 반쯤 가리는 긴 챙이 특징인 모자, Garbo hat와 풍성한 트렌치 코트였습니다. 이 스타일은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신비롭고 우아하게 만들어 주었으며, 당시 대중은 그녀의 신비로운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습니다. 이러한 패션은 그녀의 전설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조하며 가르보가 가진 신비롭고 관능적인 매력을 극대화했습니다. 그레타 가르보의 패션은 그녀의 신비로운 매력을 완성하는 중요한 요소였으며, 그녀의 의상 선택에서 보이는 섬세함이 그녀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Garbo hat은 긴 챙으로 얼굴의 일부를 가려 그녀의 특징을 엿볼 수 있게 하여 그녀의 신비로움을 강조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종종 풍성한 트렌치 코트를 입었는데, 이는 단순히 몸을 감싸는 의상이 아니라 그녀의 스타일을 상징하는 아이템이었습니다. 가르보의 패션은 단순히 입은 옷만으로 설명할 수 없으며, 그녀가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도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절제를 선호했으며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이 묻어나는 단정한 의상을 자주 선택했습니다. 이를 통해 신비와 우아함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그녀의 의상은 그녀의 섬세한 특징을 강조하면서도 매혹적이고 신비로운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또한 가르보는 흑백 영화에서 조명 효과와 의상 스타일의 상호작용을 통해 중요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얼굴에 드리워진 그림자와 단순한 의상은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신비롭고 다른 세상의 존재처럼 만들어 주었습니다. Garbo hat과 트렌치 코트, 그리고 조명과 그림자 사이의 섬세한 균형을 통해 가르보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신비로운 아름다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레타 가르보의 삶의 철학과 평생 독신으로 지낸 점은 그녀를 둘러싼 신비로움을 더합니다. 가르보는 자신의 개인적인 삶을 철저히 비공개로 유지하며 대중의 관심과 로맨스를 피했습니다. 그녀는 나는 사랑을 위해 태어났지만 사랑하지 않는 삶을 선택했다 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내적 갈등과 예술에 대한 집중을 위해 사적인 삶을 포기한 결단을 반영합니다. 그녀의 독신 생활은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서 그녀의 철학적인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가르보는 독신이 주는 자유와 독립을 중요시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예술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할리우드 스타들의 전형적인 낭만적 서사에서 벗어난 이러한 차이는 그녀의 매력을 더하고 그녀의 신비로운 대중적 이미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과 가족을 이루기보다는 예술적 추구와 고독을 우선시했던 가르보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길을 걸었으며, 이는 그녀가 신비로운 아이콘으로 기억될 수 있게 만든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레타 가르보가 출연한 마타하리, 크리스티나 여왕, 그리고 까미유는 그녀의 연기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영화들입니다. 이 영화들은 각각 그녀의 신비로운 매력과 다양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담아낸 작품들입니다. 마타 하리에서 가르보는 전설적인 스파이이자 댄서인 마타 하리로 등장합니다. 그녀의 매혹적인 춤과 카리스마는 이 영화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입니다. 크리스티나 여왕에서 가르보는 스웨덴의 여왕 크리스티나를 연기합니다. 이 영화에서 중요한 장면은 크리스티나가 자신의 왕국을 위해 사랑과 결혼을 포기하는 장면입니다.
Out and be lost in it and forget the world and myself.
There are rumors that Your Majesty is planning a foreign marriage.
They're baseless.
But, Your Majesty, you cannot die an old maid.
I have no intention to, Chancellor. I shall die a bachelor.
카미유에서 가르보는 결핵에 걸린 여배우 마르그리트 가르디와 그녀의 비극적인 사랑을 연기합니다. 특히 그녀가 병에 걸려 죽음을 앞두고 사랑을 고백하는 마지막 장면은 영화의 가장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평론가 세르주 다네는 배우의 육체는 영화에 스며들고 영화의 역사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가장 철저하게 실현한 배우가 바로 그레타 가르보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깊이를 영화 속에 녹여냈습니다. 가르보는 또한 혼자 있고 싶어요 라는 말을 남기며 영화와 대중 앞에서의 모습과는 달리 개인적인 삶을 중요시하고 고독을 선택했습니다. 그녀의 조기 은퇴는 그 선택의 일환이었으며, 이는 그녀가 자신의 예술적 몰입과 개인적인 삶 사이에서 균형을 찾고자 했던 결정이었습니다. 그레타 가르보는 단지 연기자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예술처럼 살아낸 여성으로, 그녀의 신비로운 아름다움과 철학적 삶의 방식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